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정진 기자 등호사인 남북은 7일 판문점 연락 채널을 통해 9일로 예정된 고위급 회담의 대표단 구성을 계속 논의한다. 통일부 당국자는 이날 우리가 통보한 우리 측 대표단 명단에 대한 북한의 반응이 오늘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정부는 전날 조명균 통일장관을 수석대표로 하고 천해성 통일차관과 노태강 문화체육관광부 두 차관, 안문현 국무총리실 심의관, 김기홍 평창 동계올림픽대회 조직위원회 기획사무차장 등으로 구성한 대표단 명단을 북측에 전했다. 이런 대표단 구성은 과거 남북 장관급 회담 대표단이 통상 장관을 수석대표로 하고 관계부처 실국장이 포함됐던 것을 고려하면 이례적이다. 북측은 전날 오후 이 명단을 받은 뒤 당일에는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transl@inner.co.kr 2018년 1월 7일 06 00 송고.